롤러, 괄사, 앰플이 하나로 합쳐져 있는 안티에이징 케어 화장품이에요.
이런 식으로, 그리고 또 본인이 신경 쓰이는 이런 주름 같은 부분이나 그리고 팔자 부분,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더 꼼꼼하게 발라주는 것 같아요.
이렇게 롤링을 하면서 앰플을 다 발랐으면 마무리 단계로 괄사 마사지를 해주는데요.
아래서부터 위로, 그리고 얼굴 라인은 안에서 밖으로.
울퉁불퉁한 얼굴 라인이 싹 정리가 되면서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느낌이 들 거예요. 일반적인 콜라겐이 아니라 세 가지의 콜라겐이 합쳐서 들어가 있어요. 그 외에도 수분, 영양, 진정 케어를 할 수 있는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 성분들이 엄청 작은 미세 입자로 만들어져 있대요. 그래서 피부 겉에만 흡수되는 게 아니라 피부 깊숙한 곳까지 흡수돼 있도록 만들어진 거죠.
저는 이제 관리가 끝났습니다.
여러분도 집에서 쉽고 간편하게 관리를 한번 해보세요.